이건 조작이에요. 한국이라서 가능한 거겠죠. 파리에서 저런 건 불가능해요. 아니, 밤 열한 시에 여성이 혼자 조깅을 한다고. 저는 십오 년째 파리 치안을 책임져온 전문가입니다. 하지만 서울의 이 작은 하천은 제 모든 신념을 완전히 뒤엎었습니다. 파리 센강 프로젝트 단 열두 명 육 개월 만에 범죄율 육십 퍼센트 급락, 십일 세 소녀 혼자 등교 영상 이십사 시간 만에 천만 조회수 돌파, 런던 시장 긴급회견, 뉴욕 시장 서울행, 베를린 즉시 도입, 비비씨 인류 도시사의 전환점 씨엔엔 이십일 세기 최대 사회현상. 이건 단순한 도시가 아닙니다. 이건 사람이 사람을 믿는 세상입니다. 도대체 청계천에서는 무슨 마법이 일어나고 있는 건가요? 왜 전 세계가 이 작은 한국 하천에 미쳤을까요?
본격적인 이야기에 들어가기 전에 잠시만요. 도시 안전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에 작성해주세요. 또한 이야기 들으시면서 기대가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저는 마들렌 르노아르입니다. 삼십구 세, 파리시청 도시안전국 부국장이죠. 십오 년간 파리의 밤거리 치안을 책임져 왔습니다. 매일 밤 쏟아지는 강도 신고, 소매치기 피해, 성추행 사건들. 그게 제가 마주하는 일상이었어요. 이천이십사 년 가을, 평범했던 제 인생이 완전히 뒤바뀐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파리시의회 대회의실, 스물 명의 도시계획 전문가들이 모인 자리였죠. 시장이 준비한 자료는 서울의 청계천이라는 곳에 대한 영상이었습니다. 화면에 나타난 풍경은 믿기 어려웠어요. 밤 열 시가 넘은 시간인데도 강변을 따라 수백 명의 사람들이 여유롭게 산책하고 있었습니다. 더 놀라운 건 그중 상당수가 여성과 아이들이었다는 점이었죠. 다섯 살 정도 되어 보이는 꼬마가 뛰어다니고 이십 대 여성이 혼자 조깅을 하고 있었어요. 제 머릿속은 혼란스러웠습니다. 파리에서는 절대 불가능한 장면이었거든요. 해가 지면 센강 주변은 관광객들조차 피하는 곳인데 저 영상 속 사람들의 표정은 너무나 평온해 보였어요. 시장이 보여준 통계 자료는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서울의 야간 범죄율이 파리의 이십분의 일 수준이라니, 여성 대상 범죄는 거의 제로에 가깝다고 했어요. 처음엔 데이터 오류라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냉정하게 분석해봤어요. 아시아 특유의 강한 사회 통제 때문일 거라고 판단했죠. 씨씨티비가 곳곳에 있고 경찰 순찰이 삼엄할 테니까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프랑스의 개인주의 문화와는 근본적으로 다른 환경이니까요. 하지만 시장의 제안은 단호했어요. 직접 가서 확인해보라는 거였습니다. 파리 시민들의 불만이 한계점에 달해 있었거든요. 센강 주변 상권은 무너지고 있었고 관광객들도 밤에는 호텔 밖으로 나오길 꺼려했어요. 이건 제게 주어진 마지막 기회였습니다. 집에 돌아와서도 그 영상이 머리에서 떠나지 않았어요. 인터넷으로 청계천에 대한 자료를 찾아봤지만 볼수록 의심스러웠습니다. 관광 홍보용으로 각색된 영상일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했어요. 도심 한복판에 강이 흐르고 경찰 하나 없이도 질서가 유지된다는 게 현실적이지 않았거든요. 솔직히 한국에 대한 제 지식도 제한적이었어요. 분단국가라는 것, 경제 성장이 빨랐다는 정도만 알고 있었죠. 혹시 모를 위험에 대비해 방탄조끼까지 온라인으로 주문했습니다. 우스꽝스럽다고 생각하면서도 말이에요. 출장 전날 밤 다시 한번 그 영상을 봤어요. 화면 속 사람들은 정말 자연스러웠습니다. 연출된 것 같지 않았죠. 하지만 저는 여전히 확신할 수 없었어요. 삼십 년간 도시 치안을 연구해온 제 경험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현상이었거든요. 그렇게 반신반의하며 서울행 비행기에 몸을 맡겼습니다. 그때는 몰랐어요. 이 출장이 제 인생뿐만 아니라 파리, 아니 전 세계의 도시들을 바꿀 시작점이 될 거라는 걸. 인천공항에 내린 순간부터 뭔가 다른 걸 느꼈습니다. 입국 심사를 받으면서도 수화물을 찾으면서도 주변 분위기가 파리와는 확연히 달랐어요. 사람들의 표정이 더 여유로워 보였고 공항 직원들도 더 친절했습니다. 공항에서 나오면서 길을 물어봤는데 그 직원의 대답이 제게는 첫 번째 충격이었어요. 청계천에 대해 묻자 주저없이 밤에 가보라고 추천하더라고요. 저를 보고도 말입니다. 삼십 대 후반의 외국 여성에게 밤 외출을 권한다니. 택시 기사도 마찬가지였어요. 제가 어디서 왔는지 알고도 똑같은 추천을 했습니다. 심지어 구체적으로 밤 아홉 시 이후가 가장 예쁘다고 하더라고요. 조명이 켜지고 분수가 작동해서 낮보다 훨씬 볼거리가 많다면서요. 호텔 체크인을 하면서도 비슷한 경험을 했어요. 프런트 직원이 친절하게 지도까지 그려주면서 야간 관광을 추천했습니다. 파리에서라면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죠. 누가 외국 여성 혼자 밤에 나다니라고 권할까요? 점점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마치 모든 한국 사람들이 사전에 약속이나 한 것 같았거든요. 혹시 저를 노리는 함정은 아닐까 하는 의심도 들었습니다. 호텔방에서 짐을 정리하며 고민했어요. 정말 안전할까? 파리에서라면 절대 하지 않을 행동인데. 하지만 출장 목적이 바로 이런 걸 확인하는 거잖아요. 용기를 내기로 했습니다. 저녁을 먹고 나니 열 시 삼십 분이었어요. 파리라면 절대 나가지 않을 시간이었죠. 하지만 여기서는 모든 사람이 이 시간을 최고라고 했어요. 호루라기와 완전히 충전된 핸드폰, 그리고 호텔 주소를 적은 메모지를 준비하고 나섰습니다. 밖으로 나오자마자 놀랐어요. 생각보다 거리가 밝았고 사람들이 많았거든요. 상점들도 문을 열고 있었고 가로등도 충분했습니다. 그래도 주변을 계속 살피며 조심스럽게 걸었어요. 청계천으로 갈수록 사람들이 더 많아졌습니다. 그것도 혼자 다니는 사람들이 아니라 가족 단위, 연인들, 친구들끼리 오는 사람들이었어요. 아이들도 많았고요. 밤 열한 시가 다 되어 가는데도 다섯 살에서 여섯 살 정도 되어 보이는 꼬마들이 뛰어다니고 있었습니다. 부모들의 표정을 유심히 봤어요. 전혀 걱정하는 기색이 없었어요. 오히려 여유롭게 벤치에 앉아서 아이들이 노는 걸 지켜보고 있었죠. 파리였다면 상상도 할 수 없는 풍경이었습니다. 청계천에 도착했을 때 저는 말문이 막혔어요. 정말로 안전해 보였거든요. 엘이디 조명이 물에 반사되어 환상적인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었고 사람들은 정말 평화롭게 산책하고 있었어요. 벤치마다 사람들이 앉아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죠. 가장 놀라운 건 경찰이 보이지 않는다는 점이었어요. 파리의 센강 주변에는 항상 순찰차와 경찰관들이 있는데 여기는 그런 게 전혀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질서가 완벽하게 유지되고 있었어요. 한 여성이 제 옆을 지나갔는데 조깅복을 입고 혼자 뛰고 있었어요. 저도 모르게 그 여성을 따라가며 관찰했습니다. 정말 아무렇지도 않게 뛰고 있었어요. 주변에 위험한 상황이 전혀 없다는 걸 당연하게 받아들이는 것 같았습니다. 강변을 따라 삼십 분 정도 걸으면서 계속 관찰했어요. 정말로 위험해 보이는 상황이나 사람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오히려 파리의 한낮보다도 더 평화로워 보였어요. 사람들의 표정, 걸음걸이, 대화 소리까지 모든 게 여유로웠습니다. 호텔로 돌아가는 길에도 계속 생각했어요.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걸까? 삼십 년간 도시 안전을 연구해온 제가 이해할 수 없는 현상이었어요. 정부의 강력한 통제나 첨단 감시 시설도 보이지 않는데 이런 질서가 유지될 수 있다니. 그날 밤 잠들기 전까지 그 의문은 풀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했어요. 제가 봤던 건 연출이 아니라 진짜 일상이었다는 것. 다음 날 아침 일찍 다시 청계천을 찾았습니다. 밤과 낮의 차이를 비교해보고 싶었거든요. 하지만 낮에도 똑같이 평화로운 풍경이 펼쳐져 있었어요. 오히려 더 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여유롭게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점심시간이 되자 주변 직장인들이 나와서 도시락을 먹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제가 목격한 장면은 파리에서라면 절대 일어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한 남성이 노트북을 벤치에 그대로 두고 커피를 사러 간 거예요. 제 심장이 뛰기 시작했어요. 저도 모르게 그 노트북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파리에서라면 삼 분도 안 돼서 사라질 텐데. 하지만 오 분, 십 분이 지나도 아무도 관심을 보이지 않았어요. 지나가는 사람들은 그냥 노트북을 인식하지도 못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 남성이 커피 두 잔을 들고 돌아왔을 때 노트북은 그대로 있었어요. 아무도 건드리지 않은 채로 말이에요. 믿을 수 없었습니다. 더 놀라운 일들이 계속 벌어졌어요. 한 여대생이 명품 가방을 벤치에 두고 친구를 만나러 갔습니다. 십 분이나 자리를 비웠는데도 가방이 그대로 있었어요. 심지어 어떤 아주머니가 바람에 떨어질까봐 가방끈을 정리해주기까지 하더라고요. 제 머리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광경이었어요. 계속 지켜보니까 이런 일이 일상적으로 반복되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스마트폰, 지갑, 심지어 현금까지 무방비 상태로 두고 자리를 뜨는 거예요. 오후에 더욱 신기한 장면을 봤어요. 작은 무인 판매대가 있었는데 음료수와 아이스크림을 팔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계산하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냥 투명한 플라스틱 통에 돈을 넣게 되어 있었죠. 가격표를 보니 음료수는 천 원, 아이스크림은 이천 원이었어요. 그런데 그 돈통에는 동전과 지폐가 그냥 들어있었습니다. 잠금 장치도 없이요. 파리에서라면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어요. 한 시민이 아이스크림을 사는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가격을 확인하고 정확히 이천 원을 넣었어요. 거스름돈이 필요한 상황에서는 스스로 계산해서 가져갔고요. 누가 감시하는 것도 아닌데 완전히 자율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제가 너무 신기해하고 있는 걸 본 한 시민이 다가왔어요. 오십 대 정도 되어 보이는 남성이었는데 제가 외국인인 걸 알고는 친절하게 설명해줬습니다. 여기서는 이게 당연한 일이라고 서로 믿고 사는 게 일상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분의 말에 따르면 가끔 관광객들이 신기해하지만 한국 사람들에게는 너무 자연스러운 일이라고 했어요. 어릴 때부터 이런 환경에서 자랐기 때문에 다른 선택지를 생각해 본 적이 없다는 거였죠. 저녁 무렵 다시 그 무인 판매대를 지났는데 돈통에는 여전히 돈이 들어있었어요. 하루 종일 수많은 사람들이 지나갔는데도 아무도 훔쳐가지 않았던 거예요. 오히려 누군가 정리까지 해놓았더라고요. 그날 밤 호텔에서 파리를 떠올렸어요. 센강 주변의 끊임없는 소매치기들, 밤마다 울리는 경보음들, 두려움에 떨며 집으로 서둘러 향하는 시민들. 같은 지구상에 이렇게 다른 두 도시가 있다는 게 현실처럼 느껴지지 않았어요. 도대체 뭐가 다른 걸까요? 이런 신뢰 사회가 어떻게 만들어진 걸까요? 그 답을 찾기 위해서는 더 깊이 들어가야 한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일찍 다시 청계천을 찾았습니다. 밤과 낮의 차이를 비교해보고 싶었거든요. 하지만 낮에도 똑같이 평화로운 풍경이 펼쳐져 있었어요. 오히려 더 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여유롭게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점심시간이 되자 주변 직장인들이 나와서 도시락을 먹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제가 목격한 장면은 파리에서라면 절대 일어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한 남성이 노트북을 벤치에 그대로 두고 커피를 사러 간 거예요. 제 심장이 뛰기 시작했어요. 저도 모르게 그 노트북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파리에서라면 삼 분도 안 돼서 사라질 텐데. 하지만 오 분, 십 분이 지나도 아무도 관심을 보이지 않았어요. 지나가는 사람들은 그냥 노트북을 인식하지도 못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 남성이 커피 두 잔을 들고 돌아왔을 때 노트북은 그대로 있었어요. 아무도 건드리지 않은 채로 말이에요. 믿을 수 없었습니다. 더 놀라운 일들이 계속 벌어졌어요. 한 여대생이 명품 가방을 벤치에 두고 친구를 만나러 갔습니다. 십 분이나 자리를 비웠는데도 가방이 그대로 있었어요. 심지어 어떤 아주머니가 바람에 떨어질까봐 가방끈을 정리해주기까지 하더라고요. 제 머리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광경이었어요. 계속 지켜보니까 이런 일이 일상적으로 반복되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스마트폰, 지갑, 심지어 현금까지 무방비 상태로 두고 자리를 뜨는 거예요. 오후에 더욱 신기한 장면을 봤어요. 작은 무인 판매대가 있었는데 음료수와 아이스크림을 팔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계산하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냥 투명한 플라스틱 통에 돈을 넣게 되어 있었죠. 가격표를 보니 음료수는 천 원, 아이스크림은 이천 원이었어요. 그런데 그 돈통에는 동전과 지폐가 그냥 들어있었습니다. 잠금 장치도 없이요. 파리에서라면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어요. 한 시민이 아이스크림을 사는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가격을 확인하고 정확히 이천 원을 넣었어요. 거스름돈이 필요한 상황에서는 스스로 계산해서 가져갔고요. 누가 감시하는 것도 아닌데 완전히 자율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제가 너무 신기해하고 있는 걸 본 한 시민이 다가왔어요. 오십 대 정도 되어 보이는 남성이었는데 제가 외국인인 걸 알고는 친절하게 설명해줬습니다. 여기서는 이게 당연한 일이라고 서로 믿고 사는 게 일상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분의 말에 따르면 가끔 관광객들이 신기해하지만 한국 사람들에게는 너무 자연스러운 일이라고 했어요. 어릴 때부터 이런 환경에서 자랐기 때문에 다른 선택지를 생각해 본 적이 없다는 거였죠. 저녁 무렵 다시 그 무인 판매대를 지났는데 돈통에는 여전히 돈이 들어있었어요. 하루 종일 수많은 사람들이 지나갔는데도 아무도 훔쳐가지 않았던 거예요. 오히려 누군가 정리까지 해놓았더라고요. 그날 밤 호텔에서 파리를 떠올렸어요. 센강 주변의 끊임없는 소매치기들, 밤마다 울리는 경보음들, 두려움에 떨며 집으로 서둘러 향하는 시민들. 같은 지구상에 이렇게 다른 두 도시가 있다는 게 현실처럼 느껴지지 않았어요. 도대체 뭐가 다른 걸까요? 이런 신뢰사회가 어떻게 만들어진 걸까요? 그 답을 찾기 위해서는 더 깊이 들어가야 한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일찍 다시 청계천을 찾았습니다. 밤과 낮의 차이를 비교해보고 싶었거든요. 하지만 낮에도 똑같이 평화로운 풍경이 펼쳐져 있었어요. 오히려 더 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여유롭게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점심시간이 되자 주변 직장인들이 나와서 도시락을 먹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제가 목격한 장면은 파리에서라면 절대 일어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한 남성이 노트북을 벤치에 그대로 두고 커피를 사러 간 거예요. 제 심장이 뛰기 시작했어요. 저도 모르게 그 노트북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파리에서라면 삼 분도 안 돼서 사라질 텐데. 하지만 오 분, 십 분이 지나도 아무도 관심을 보이지 않았어요. 지나가는 사람들은 그냥 노트북을 인식하지도 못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 남성이 커피 두 잔을 들고 돌아왔을 때 노트북은 그대로 있었어요. 아무도 건드리지 않은 채로 말이에요. 믿을 수 없었습니다. 더 놀라운 일들이 계속 벌어졌어요. 한 여대생이 명품 가방을 벤치에 두고 친구를 만나러 갔습니다. 십 분이나 자리를 비웠는데도 가방이 그대로 있었어요. 심지어 어떤 아주머니가 바람에 떨어질까봐 가방끈을 정리해주기까지 하더라고요. 제 머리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광경이었어요. 계속 지켜보니까 이런 일이 일상적으로 반복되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스마트폰, 지갑, 심지어 현금까지 무방비 상태로 두고 자리를 뜨는 거예요. 오후에 더욱 신기한 장면을 봤어요. 작은 무인 판매대가 있었는데 음료수와 아이스크림을 팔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계산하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냥 투명한 플라스틱 통에 돈을 넣게 되어 있었죠. 가격표를 보니 음료수는 천 원, 아이스크림은 이천 원이었어요. 그런데 그 돈통에는 동전과 지폐가 그냥 들어있었습니다. 잠금 장치도 없이요. 파리에서라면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어요. 한 시민이 아이스크림을 사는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가격을 확인하고 정확히 이천 원을 넣었어요. 거스름돈이 필요한 상황에서는 스스로 계산해서 가져갔고요. 누가 감시하는 것도 아닌데 완전히 자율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제가 너무 신기해하고 있는 걸 본 한 시민이 다가왔어요. 오십 대 정도 되어 보이는 남성이었는데 제가 외국인인 걸 알고는 친절하게 설명해줬습니다. 여기서는 이게 당연한 일이라고 서로 믿고 사는 게 일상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분의 말에 따르면 가끔 관광객들이 신기해하지만 한국 사람들에게는 너무 자연스러운 일이라고 했어요. 어릴 때부터 이런 환경에서 자랐기 때문에 다른 선택지를 생각해 본 적이 없다는 거였죠. 저녁 무렵 다시 그 무인 판매대를 지났는데 돈통에는 여전히 돈이 들어있었어요. 하루 종일 수많은 사람들이 지나갔는데도 아무도 훔쳐가지 않았던 거예요. 오히려 누군가 정리까지 해놓았더라고요. 그날 밤 호텔에서 파리를 떠올렸어요. 센강 주변의 끊임없는 소매치기들, 밤마다 울리는 경보음들, 두려움에 떨며 집으로 서둘러 향하는 시민들. 같은 지구상에 이렇게 다른 두 도시가 있다는 게 현실처럼 느껴지지 않았어요. 도대체 뭐가 다른 걸까요? 이런 신뢰 사회가 어떻게 만들어진 걸까요? 그 답을 찾기 위해서는 더 깊이 들어가야 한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서울에서의 일주일을 마치고 파리로 돌아왔을 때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어요. 샤를 드골 공항에 내리는 순간부터 모든 게 다르게 보였습니다. 택시 안에서 센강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파리도 바뀔 수 있을까? 시청에 도착하자마자 시장에게 긴급 보고를 했어요. 청계천에서 본 모든 것들을 상세히 설명했습니다. 무인 판매대, 밤거리 산책, 시민자율 방범, 삼백 유로 실험 결과까지. 시장의 표정이 점점 진지해졌어요. 하지만 다음 날 시의회에서 발표했을 때 반응은 싸늘했습니다. 의원들은 회의적인 반응을 보였어요. 한국은 아시아 문화라서 가능한 거라고, 집단주의 사회와 개인주의 사회는 다르다고 했습니다. 프랑스에서는 불가능하다는 게 대다수의 의견이었어요. 언론의 반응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제 보고서를 본 기자들이 인터뷰를 요청했지만 대부분 회의적이었어요. 통제가 쉬운 아시아 국가와 프랑스는 다르다는 논리였죠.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작은 것부터 시작해보기로 했어요. 센강 시민자율순찰단을 만들어보자고 시장에게 제안했습니다. 청계천의 최병우 할아버지처럼 자발적으로 참여하는 시민들을 모집하는 거였죠. 시장은 한참 고민한 끝에 동의했어요. 실패해도 큰 손실은 없다고 판단한 거였죠. 하지만 현실은 생각보다 어려웠습니다. 시민자율순찰단 모집 공고를 냈는데 지원자가 많지 않았어요. 첫 주에 다섯 명, 둘째 주에 네 명, 셋째 주에 세 명, 총 열두 명이었습니다. 동료들은 열두 명으로 뭘 할 수 있겠냐며 걱정했지만 저는 시작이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요. 청계천도 처음에는 몇 명이 시작했을 테니까요. 그 열두 명과 함께 첫 모임을 가졌어요. 은퇴한 선생님, 대학생, 주부, 회사원까지 다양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저는 청계천에서 본 것들을 생생하게 전달했어요. 여러분도 할 수 있다고 격려했습니다. 피에르 할아버지가 대표적이었어요. 정말 한국에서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지 반신반의하면서도 참여해 주셨거든요. 작은 변화라도 만들어보고 싶다는 마음으로 동참해 주신 거였죠. 처음에는 정말 작았어요. 주말 저녁에 두세 명씩 센강을 걸으며 쓰레기를 줍고 길 잃은 관광객들을 도와주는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한 달 후부터 작은 변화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센강 주변에서 밤에 조깅하는 여성들이 늘었어요. 작은 카페들도 밤늦게까지 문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이 조금씩 더 안심하고 다니기 시작한 거였어요. 변화는 천천히 하지만 확실하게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가장 인상적이었던 건 마리 할머니의 이야기였어요. 센강에서 지갑을 떨어뜨린 젊은 남성이 있었는데 다른 사람이 주워서 돌려줬다는 거예요. 작은 사건이었지만 저에게는 큰 희망이었습니다. 파리에서도 변화가 시작되고 있다는 증거였거든요. 두 달 후에는 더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한 열한 살 소녀가 센강을 따라 혼자 등교하기 시작한 거예요. 부모님이 안전하다고 판단해서 허락한 거였죠. 그 이야기가 소셜미디어에 퍼지면서 센강의 기적이라는 해시태그가 생겼어요. 해외에서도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뉴욕에서도 센트럴파크 주변에 비슷한 프로젝트가 시작된다는 소식이 들려왔어요. 베를린의 슈프레강, 도쿄의 스미다강에서도 청계천 모델을 따라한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삼 개월 후 시장이 공식 발표를 했어요. 센강 주변의 범죄율이 삼십 퍼센트 감소했다는 거였습니다. 저 혼자 한 게 아니라 시민들이 함께 만든 결과라고 말했을 때 정말 뿌듯했어요. 그때 저는 확신했습니다. 정부가 아니라 시민이 만드는 변화. 그게 진짜 지속 가능한 희망이라는 걸. 청계천에서 배운 교훈이 파리에서도 통한다는 걸 증명한 거였어요. 육 개월이 지나자 센강 주변의 변화는 누구나 느낄 수 있을 정도가 됐어요. 열두 명으로 시작한 시민자율순찰단이 백오십 명으로 늘어났습니다. 입소문을 타고 자발적으로 참여하는 사람들이 계속 생겨난 거였죠. 가장 눈에 띄는 변화는 밤 풍경이었어요. 예전에는 해가 지면 썰렁해지던 센강 주변이 이제는 활기로 넘쳤습니다. 저녁 아홉 시가 넘어도 산책하는 가족들, 조깅하는 시민들, 벤치에서 책을 읽는 학생들을 쉽게 볼 수 있었어요. 동료 장관도 믿을 수 없다는 반응을 보였어요. 작년 같은 시기와 비교했을 때 센강 주변 범죄율이 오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거든요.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한지 묻더라고요. 저는 시민들이 스스로 변화를 만든 거라고 답했습니다. 칠 개월째 되던 어느 날 상징적인 사건이 일어났어요. 십일 세 소녀 엠마가 혼자 센강을 따라 등교하는 영상이 틱톡에 올라온 거였습니다. 그 영상은 하루 만에 백만 조회수를 넘었고 전 세계 사람들의 댓글이 쏟아졌어요. 해외 언론들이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비비씨에서 취재진이 왔고 씨엔엔에서도 특집 방송을 제작했어요. 저는 인터뷰에서 청계천에서 배운 교훈을 설명했습니다. 시민들의 자발적인 참여와 서로에 대한 신뢰가 핵심이라고요. 인터뷰가 방송된 후 전 세계에서 연락이 왔어요. 뉴욕, 런던, 베를린, 도쿄에서 비슷한 프로젝트를 시작하고 싶다는 문의들이었습니다. 청계천에서 시작된 아이디어가 파리를 거쳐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는 거였어요. 뉴욕에서는 파크 가디언스라는 시민자율단체가 센트럴 파크에서 활동을 시작했어요. 베를린의 슈프레강에서도 리버워커스가 만들어졌고 도쿄에서는 커뮤니티 세이프티 프로젝트가 론칭됐습니다. 라파엘 기자가 저에게 감탄했어요. 청계천에서 시작된 아이디어가 이렇게 전 세계적 현상이 될 줄 누가 알았겠냐면서요. 저도 정말 놀라웠어요. 한 하천에서 본 작은 변화가 이렇게 큰 물결을 만들어낼 줄은 상상도 못했거든요. 일 년 후 파리 시장이 공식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센강 프로젝트가 유럽에서 밤을 되찾은 도시의 첫 번째 사례로 인정받았다는 발표였어요. 시민 자율로 도시 안전을 회복한 최초의 성공 사례라고 평가받은 거였죠. 그날 저녁 축하 파티에서 피에르 할아버지가 저에게 말씀하셨어요. 처음에는 반신반의했는데 정말 놀랍다고, 우리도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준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마리 할머니도 요즘 센강 산책이 너무 즐겁다며 옛날 생각이 난다고 하셨어요. 통계적 성과도 놀라웠어요. 센강 주변 범죄율 육십 퍼센트 감소, 야간 상업활동 사십 퍼센트 증가, 관광객 만족도 팔십오 퍼센트 상승. 하지만 가장 중요한 변화는 숫자로 측정할 수 없는 것들이었어요. 시민들의 표정이 달라졌어요. 서로를 바라보는 눈빛이 따뜻해졌고 길에서 마주치면 미소를 지었어요. 아이들이 더 자주 웃었고 어르신들이 더 당당하게 걸으셨어요. 도시 전체의 분위기가 바뀐 거였죠. 한 프랑스 소녀가 벤치에서 떨어진 지갑을 주워서 경찰서에 가져다주는 영상이 인스타그램에 올라왔어요. 전 세계 사람들이 그 영상을 보고 댓글을 달았습니다. 파리가 정말 바뀌었다고, 우리 도시도 이랬으면 좋겠다고요. 그때 저는 확신했어요. 이게 시작에 불과하다는 걸, 청계천에서 배운 교훈이 파리를 거쳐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다는 걸, 사람의 마음이 도시를 바꿀 수 있다는 걸 증명하고 있는 거였어요. 일 년 후, 저는 다시 서울을 찾았습니다. 이번에는 관광객이 아니라 오랜 친구들을 만나러 온 기분이었어요. 청계천에서 만났던 분들이 어떻게 지내시는지, 그리고 파리의 변화를 어떻게 보실지 궁금했거든요. 첫 번째로 찾아간 곳은 강혜진 사장님의 분식집이었어요. 저를 알아보신 사장님의 얼굴에 환한 미소가 떠올랐습니다. 파리 소식을 뉴스에서 봤다면서 정말 신기하다고 하셨어요. 청계천 이야기가 그렇게 멀리까지 갔다는 게 믿어지지 않는다고요. 제가 사장님의 말씀이 큰 도움이 됐다고 하자 겸손해 하셨어요. 별거 아닌 이야기였다면서요. 하지만 사랑으로 도시를 지킨다는 그 말씀이 파리 시민들에게도 큰 울림을 주었다고 전해드렸어요. 청계천에서 최병우 할아버지도 만났어요. 여전히 방범 활동을 하고 계셨는데 저를 보자 반가워하시더라고요. 파리 변화 소식을 듣고 정말 뿌듯하다고 하셨어요. 자신들이 하는 일이 그렇게 멀리까지 도움이 됐다는 게 신기하다면서요. 할아버지께서 하신 말씀이 기억에 남아요. 서로 도우며 사는 게 사람 사는 거죠. 그 단순한 진리가 국경을 넘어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다는 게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박수진 씨는 이제 대학교 삼 학년이 되어 있었어요. 여전히 청계천에서 공부하고 있었는데 파리 이야기를 들려주자 정말 신기해했어요. 그때 했던 답답하겠다는 말이 맞았다면서 웃더라고요. 이제 파리 사람들도 덜 답답하게 살 수 있게 됐을 거라고요. 서영 씨와도 만났어요. 청계천을 걸으며 이야기를 나누는데 정말 놀랍다는 반응을 보이셨어요. 제가 파리를 청계천처럼 만들었다는 게 믿어지지 않는다면서요. 하지만 저는 제 혼자 한 게 아니라 파리 시민들이 함께 만든 거라고 설명했어요. 마지막 밤, 저는 혼자 청계천을 걸었어요. 일 년 전 처음 왔을 때와 똑같은 시간, 똑같은 장소였지만 저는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벤치에 앉아서 지난 일 년을 돌이켜봤어요. 파리의 센강도 이제 청계천과 비슷해지고 있었어요. 완전히 똑같지는 않지만 방향은 같았죠. 사람들이 서로를 믿고 도와주고 배려하는 방향으로 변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변화가 다른 도시들로도 번져가고 있었고요. 그때 일 년 전 제가 일기에 썼던 말이 떠올랐어요. 청계천은 기술이 아닌 신뢰의 도시다. 그때는 막연한 느낌이었는데 이제는 확신이 됐어요. 씨씨티비도 경찰도 정부의 통제도 아니었어요. 시민들의 마음이 만든 도시였어요. 서로를 생각하는 마음, 도와주려는 마음, 함께 살아가려는 마음. 그게 진짜 안전한 도시를 만드는 힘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마음은 국경을 넘나들며 전염된다는 것도 알았어요. 눈물이 났어요. 감동의 눈물이었어요. 한국에서 배운 것들이 파리에서 꽃을 피우고 그게 다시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다는 게 너무 감사했어요. 작은 변화 하나가 이렇게 큰 물결을 만들 수 있다는 것도 신기했고요. 파리 동료들에게 메시지를 보냈어요. 청계천에서 다시 한번 확신했습니다. 우리가 가는 길이 맞아요. 사랑으로 만든 도시는 정말 가능해요. 답장이 금세 왔어요. 파리에서도 매일 작은 기적들이 일어나고 있다고요. 그날 밤 호텔에서 마지막 일기를 썼어요. 청계천은 한국의 기적이 아니라 인류의 희망이었다. 서로를 믿고 도와주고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가능한 일이다. 파리가 그걸 증명했고 이제 전 세계가 그걸 따라하고 있다. 일 년 전 냉소적이었던 제가 이런 글을 쓸 줄 누가 알았을까요? 하지만 이게 진실이었어요. 청계천에서 배운 가장 소중한 교훈이었습니다. 사람의 마음이 도시를 바꿀 수 있다는 것, 그 변화는 전염된다는 것, 한 사람의 작은 친절이 다른 사람에게 전해지고 그게 모여서 도시 전체를 바꾼다는 것. 파리로 돌아가는 비행기 안에서 창밖을 내려다봤어요. 구름 사이로 보이는 도시들의 불빛이 모두 희망으로 보였습니다. 언젠가는 모든 도시가 청계천처럼 센강처럼 될 수 있을 거라는 희망으로요. 그리고 실제로 그 희망은 현실이 되고 있었어요. 한 번에 하나씩, 천천히 하지만 확실하게, 사랑이 전염되듯이 말이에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